A의 determinant를 구하기가 쉽지 않으면 B로 바꿔서 생각하는 것도 나쁘진 않죠. B로 바꿀 때 기본행 연산을 쓰셨을 텐데 어, 크게 소거, 교환, 스칼라배로 나눌 수 있습니다. 그것을 기하적으로 설명하면 다음과 같습니다. 소거는 그냥 쭉 늘린 거기 때문에 determinant가 바뀌지 않습니다. 교환을 살펴볼게요. 교환은 뒤집은 거기 때문에 determinant가 부호가 반대가 됩니다. 마지막으로 스칼라배는 스칼라라는 스케일만큼 도형을 확대시킨 거기 때문에 스칼라배만큼 determinant가 어, times 스칼라가 됩니다. A라는 사 곱하기 사 매트릭스의 determinant를 구해보겠습니다. 하, 딱 봐도 너무 어렵습니다. 일 행과 사 행을 교환해 줍니다. 그러면 determinant는 반대가 된다는 걸 염두에 주고요. 그리고 이제 일 행 가지고 다 소거시켜 줄게요. 다 소거시켜 주면 일하고 밑에는 영영영영 나옵니다. 이제 일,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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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이니까 영이 여러 개 있으니까 일 열을 기준으로 삼아서 연수 전개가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. 여기서 사우루스 전개를 해줘도 됐지만 이번에 행렬식의 성질을 한 번 더 사용해 줄게요. 소거를 합니다. 소거를 하면 determinant가 전혀 변하지 않습니다. 최종적으로 determinant가 삼십육이 나왔는데 앞에 행을 교환해 준 거를 감안한다면 행렬식 A의 determinant는 삼십육이 아니라 마이너스 삼십육입니다.
첫 번째 성질은 A가 가역이면 A의 역함수가 존재한다면 determinant는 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이유를 설명드리자면 determinant가 영이 되면 원래 모형, 모양에서 찌그러져서 차원이 하나 적어집니다. 이 차원이 일 차원으로 찌그러집니다. 그럼 일 차원에서 이 차원으로 대응되는 함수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역함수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. 삼 번은 조금만 머리를 굴려보면 뻔한 식입니다. 이 곱하기 삼은 이 그리고 곱하기 삼이랑 같은 뜻인 거랑 같은 뜻입니다. 퀴즈가 하나 있습니다. 일 행과 일 열이 완벽하게 일치하는 행렬식의 determinant는 몇이 될까요? 답은 영입니다.